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요, 이모션 <laughs> 게임입니다.
어, 있어 보여.
<laughs> 그러니까 나도 나 영어 <laughs> 제목만.
영어야. 어.
네, 감정 게임인데요. 우리가 그 감정 단어들 중에 生气,高兴,怕,饿,难,渴 이렇게가 한 세트고요. 두 번째 세트가 또 따로 있어요. 그래서 뭐 笑,紧张,累,担心,哭,吃惊 이렇게 두 세트가 있어서 배운 단어 이렇게만 게임을 하셔도 좋고 요것만 해도 좋고 합쳐서 해도 좋고. 네, 카드를 보시면 이 빨간색 종류의 카드는 이렇게 파란색 테두리 있는 거와 세트고요.
음,
그렇게 파란색 카드는 이렇게 빨간색 테두리에 있는 카드와 세트입니다.
음.
그래서 구별하기 쉽게 네, 이렇게 만들었고 저희는 여기 공간상 이렇게만 우선은 진행을 해볼게요. 감정이다 보니까 감정이 풍부해야 돼요. 감정이 풍부.
나 풍부한데? <laughs> 너무 풍부한데?
<laughs> 자, 풍부해서 할수록 좋죠. 자, 그러면 이제 순서를 정해서 진행해 볼게요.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보, 보.
<laughs> 뭐야? 보.
가위바위보.
아, 나부터네. <laughs> 자, 순서대로 자기 있는 카드, 지금 카드를 이제 4장씩 줬는데 4장 또는 5장씩 주시고요. 나도 몰라요, 카드를. 첫 번째 카드부터 혼자서 먼저 순서대로 한번 골라도 좋아요.
아, 순서대로 해야 되나요? 안 고르고? 아, 네.
상관없어요.
뭐, 안 봤으니까.
하나를 고른 다음에, 네, 보서 제가 보는 거죠. 아, 이거야. 아, 이거. 아, 너무 가까이 있나요? <laughs> 아, 가까이 있나요? <laughs> 자, 요 카드는 걸 딱 본 다음에 이제 내가 이 문제를 내야 돼요.
음,
자, 이거를 말 없이 표정이나 동작 힌트를 보고, 자, 어떤 거에 해당하는 건지 빨리 재빨리 맞춰야 돼요. 여러 사람이 만약에 똑같은 거 하더라도 먼저 한 명이 만약에 파!
음,
했으면 다른 사람은 파를 할 수 없어요. 다른 거를 하셔야 돼요.
음, 음, 음.
왜냐면 틀릴 수도 있으니까.
네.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제 까부는 애들을, <laughs> 말 안 듣는 애들을 꼭 파해야 되는데 막 웃긴 표정 짓고 막 이런 애들이 있어요.
음.
나는 무서운 걸 때 이러는데요? 막 이러면서 <laughs> 막 그런 애들이 있죠.
<laughs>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문제를 낸 사람이 만약에 다른 친구가 맞췄잖아요. 그러면 맞춘 친구와 문제 낸 사람이 동시에 이제 점수칩을 가져가게 되는 겁니다.
너무 엉뚱하게 문제 내면 아무도 못 맞히면 못 갖고 가겠구나.
나도 못 갖고 가고 아무도 못 갖고 가는 거죠.
아, 오케이.
그죠? 한번 해볼까? <laughs> 해볼게요. 자, 저부터 할게요. 아, 이게 표정을 못 보여드려서 좀 죄송하네요.
음.
네, 안 보시는 게 나을 거예요. <laughs> 자, 갈게요. 그래서 <clears throat> 자, 갑니다.
아, 레이인 줄 알았는데 레이가 없네.
헷갈리게 됐어.
난?
거.
거! 아! 자, 거였습니다.
이건 놔두세요, 이거는.
아,
<laughs> 이거 찝는 거예요.
<laughs> 이거 칙칙.
아, 침, 침, 침.
침, 침. 자, 저도 잘 냈기 때문에 네, 하나씩 가자.
침.
1점씩
네.
아, 그 어려운 표정이지.
갑니다. 아, 왜?
난 알겠던데.
그지? 그지?
알겠던데. 알겠던데.
자, 약간 헷갈리게 내는 건 괜찮은 것 같아요.
좀 할까요?
그죠?
네, 이거입니다.
뭔데? 표정도 안 보여줄 거면서. 표정 일로 얼굴 일로 밀어, 들이밀어.
이렇게 <laughs> 깜짝 놀라실 텐데, 보다가. <laughs> 구독 취소 나간다.
거?
거 있어요.
내가 빨랐어. 내가 빨랐어.
네.
자, 하나씩.
네.
자,
어, 이 카드를.
보여줘도 돼요?
안 보여줘도 돼, 이제.
이거 해도
아, 그래요?
<laughs> 두 번 보여줬잖아.
돼요? 뭐 보여줘도 되는데, 보여줘. 아, 오케이.
어,
난?
아!
정답. <laughs>
<laughs> 어.
이거 너무 단순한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왜, 몸풀기, 몸풀기.
머리 짚기?
어, 난 뒤집어야지.
저 할게요.
어!
난?
난! <laughs> 약간 헷갈리게, 그죠?
어?
난이었습니다. 난.
자, 저도.
자, 우리 너무 웃겨. 애기, 아! 막 이러면서.
어!
파! 파! 아니, 이거 청취할 거예요. 자, 자, 자요.
아하.
음.
난.
셔치!
셔치!
오! 아니, 셔치가 그 정도면 너무 착한 거 아니야?
아, 막 이런 거 있잖아.
아,
아래 미소 크게 물고 막. 코가 없는데?
안 울었는데.
어!
또! 오! 야, 역시 센스 있다. 그죠?
이거 가져가려고 했어.
또였습니다. 이건. 자, 사람마다, 네, 다 맞추기만 돼, 어차피, 그죠?
전가요?
셔치!
정치!
<laughs> 표정이 막 눈을 부라려, 막.
난?
어, 근데 이거는 화난 표정이지, 누가
아니지.
그지,
봐도.
이거 뭐지?
우리 둘 다, 그지?
아니, 이거 뭐지? 이런 표정이잖아.
아, 누가 화가 난 거지, 이렇게 눈을 이렇게 하는 거.
이거 보여줄 수도 없고, 진짜. 아니, 너무 동시에 설치해. 우리 어떡하지 이랬더니.
어. 그러니까 선생님이 화낸 거야, 지금.
자, 한 번 더 하고.
아, 나 표정 풍부한데 왜 그러지?
어, 근데 왜 나, 아, 어, 왜 이거,
뭔데, 뭔데, 뭔데.
네.
어.
셔치!
정답.
소리 힘주면 안 되지. 힘주면 안 되지.
아, 목말라서 침 뱉긴 거야.
또 나요. 자, 이렇게 되게 단순한데
어, 신나, 너무 신나.
은근히 은근히 재밌죠, 그죠? 자, 이렇게 하고 만약에 또 게임한다. 요 표정은 또 어떻게 할지 너무 궁금해져서 원래 안 하려고 그랬는데 갑자기 이렇게 하면 어떨까? 하나씩만 한번 해볼게요. <laughs> 자, 이렇게. 자, 저부터죠.
아, 큰일 났네.
자, 뭐.
단신! 아.
레이!
단신이었습니다.
세로나.
네, 하나.
자, 저.
네. 단신.
레이.
레이였습니다!
아, 피워야 돼.
그럼 너무 피곤하면, 피곤하니까.
아니, 진짜 하나 문제 날 때마다 말이 너무 많아.
진짜?
최진!
정답.
전에 게임하는데 하다가 너무 많이 웃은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 웃어서 눈물이 약간 코! 코!
아, 재밌네.
이거 합쳐서 하면 완전 더 어렵겠다.
난리 나죠. 이렇게 하면서 카드를 다 섞어가지고 이렇게 판을 키울 수 있습니다.
응. 응. 판 키우면 재밌겠네.
묶어 저걸로 가.
묶어 저걸로 가.
어, 재밌네.
아, 네.
어.
이모션 게임이었습니다.